구시장. 안동 구시장.
신시장은 따로 있나?
있나 보다.
여기가 찜닭 골목인 것 같아요. 쭉 찜닭이 보여요.
현대 유진, 유진 현대 있다.
우리 유진이랑 현대랑 고민 중인데 어디 가지?
어,
한번 보자. 자, 여기 유진.
간판이 오래되긴 해.
그 다음에 여기는 현대찜닭.
어, 맞아.
어디가 더 좋아 보여요? 어디 갈까?
둘 다 괜찮아 보인다.
<laughs> 더 깔끔해 보이나?
<laughs> 그래, 감사합니다.
현대찜닭으로 갈게요. 찜닭이 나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오늘 저희가 온 숙소는 브라운닷 호텔입니다. 로비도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와.
어디 한번 볼까요? 깔끔해요. 아담한 화장대, 침실, 그다음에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넓은 편이네.
재정비를 마치고 놀러 갑니다. 하고,
알아서 어떻게 그냥 눌러본 거야?
그 다음 봐봐.
<laughs> 어.
신기한 거 있어. 조금씩.
아, 조금씩 각도 조절 가능하네, 수동으로. 희한하다. 기술 좋다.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어, 어, 90도씩? 어, 왼쪽.
어디에 가고 있죠?
땡큐 커피 in 안동.
땡큐 커피.
되게 신기한
얘는 오,
정원 같은 공간이 있다.
오.
지금은 자리가 젖었으려나? 앉기는 좀 그렇네, 지금.
아, 비가 와서 물이 젖었어. 아, 예쁘네. 바닥에 빨간 돌.
어,
신기해.
공간이 괜찮은데 앉지를 못하겠네. 여기 간판이 있으려나? 여기 있어.
간판 있어?
어, 여기.
아, 여기가 입구인가?
여기도, 여기가 정문인가? 여기 주차장도 있고.
Thank you. 위에도 있네.
어, 어. 뒤에도 한번 가볼까?
사진 찍어볼까?
그래.
하나, 둘, 셋. 됐다?
아, 사진 맞나? 캡처하려고?
응.
아.
들어가 볼게요.
<laughs> 아직 벨은 안 울렸다. 2층에 구경할게.
2층? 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뭐야? 귀여워.
초다.
오.
양,
아, 이거 생일 파티할 때.
생일 초가 여러 가지가 있네.
아, 이런 거.
귀엽네.
아, 오.
이거 민주가 좋아하는 맞지, 자기?
응, 맞아. 맞아.
<laughs>
위로 올라갑니다.
내가 먼저 가보겠어.
다락방 같은데?
그렇네.
느낌이.
다락방 올라가는 느낌이네.
응. 화장실 있고. 신기하다.
특이하다.
공간이 여기 안에도 이렇게 돼 있고. 오.
삐걱거려.
이런 공간도 있고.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다.
뭐야? 안에 뭐 있어?
<laughs>
꾸안꾸. 꾸안꾸.
안 하는 건가?
아늑한 공간. 것 같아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응.
네, 그런 느낌이야.
그러네. 어디서 오지?
마음에 드는 데 없나? 1층?
이런데?
아, 여기 괜찮네.
이런 의자에서 먹자.
아, 그래. 앉아있을래? 내가 갔다 올게.
네.
이거 봐봐. 이거 예쁜데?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겠는데 뭐 예쁘다. 조명 하나 있으면 좋겠네.
왔어요. 와.
하나하나가 예뻐.
이거는 당근 케이크고요. 이거는 바나나 아보카도 쉐이크.
아보카도 스무디에다가 꿀이 들어갔어.
아, 이건 뭐였지?
자기 코피넛 라떼였나?
피넛 아닌데 까먹었다. 아무튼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이렇게? 그거는 잘 저어 먹어라 확실히 진짜 이거는 취향대로 먹어라. 영치님? 엄청 어렵네. 이거 더 맛있다.
멋있긴 해.
이게 더 맛있다.
역시 사람들이 맛있다는 이유가 있어.
맛있게 드십시오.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와야지 작동을 하나 봐요.
이거 한번 먹어볼래?
건 레몬.
건 레몬? 건인데도 쉬어. 아우, 쉬어. 아이, 쉬어. 아우, 아우, 쉬어.
진짜 맛있어. 좋아하고, 아니, 땅콩도 시키고.
이게 이름이, 아, 땅콩 맞는데, 너츠 라떼인가? 땅콩 너츠 라떼. 긴 거 같아.
피넛 크림 라떼.
레몬 아직도 입안에 좀 남아있어. 진짜 벌칙이야. 와, 레몬 하나 있으면 이렇게 놀 수 있겠네.
이것도 맛있어요.
난 맛없어.
<laughs>
<laughs>
편집. <laughs>
진짜.
악플러. 맛을 모르겠대.
노땡큐 커피.
다 먹어놓고?
재밌다, 저런 거 꽂혀놓는 거.
누구랑 얘기해?
세 면이서 얘기.
누구랑 얘기해? <laughs> 세 명이야.
세 면이서.
너랑 나랑 너랑.
<laughs> 나중에 애들이 보면 웃기겠다. <laughs> 우리 애들.
누구 애들? 우리 애들 누군데?
있어.
어디?
와이키키에 있어, 와이키키.
와이키키.
<laughs> 와이키키 애들 데리러 가야 돼. 우리 가자. 와이키키에 있어.
미래의
보면 웃기지 않겠어? 아, 저러고 놀았어? 이러면서. <laughs> 별거 없네? 이러면서. <laughs> 귀여웠네? 이러면서.
와이키키에게 한마디를.
와이키키.
데리러 갈게.
Soon.
응? <laughs>
Coming soon. 또 자리 진짜 잘 잡아놨네.
끝났어요. 이제 월 영도에
문보트.
문보트 갑니다.
<laughs> 갑시다.
개소리를 하다니.
오, 밤이 됐어요.
오,
깜깜해졌네.
딱 해가 섰나 보다.
딱 이제 문보트를 타면 아주 불빛이 예쁘겠군.
<laughs>
<laughs> 아니야?
무슨 말투야?
아니야?
<laughs> 그렇겠군.
<laughs>
<laughs> 과연 <laughs> 예쁠까요?
조명이 예쁜 거잖아.
<laughs> 예쁘겠군.
<laughs>
그게 웃겨서. <laughs> 그럼 과연 가보시죠.
가보시죠.
뿅.
<laughs>